이 영상은 알면 쓸데는 없지만 눈 깜빡이지 말라고 날이 좋아서 요리를 한번 해봤어.
조리 방법의 문제인가? 어딘가 좀 이상한 것 같아.
조미료의 비율을 더 고민해보는 게 어때?
솔직히 물어볼게. 조미료 잘못 넣은 거 아니야?
이야, 이건 정말...
이게 뭐야? 네, 나한테 이런 음식을 먹으라고 하다니. 정신적 손해배상을 청구하겠어.
이런 맛은 좀 생소하네. 미안, 네 잘못 아니야.
미안해. 요즘 내가 입맛이 없어서 그런 거니 너무 신경 쓰지 마.
별로 안 먹어본 맛이지만 <laughs> 그렇게 나쁘진 않아.
하, 어쨌든 수고 많았어.
어, 고마워.
마음만 받을게.
다음엔 다른 걸 만들어봐.
아니, 별로예요.
음? 음... 으... 어...
이 양이 좀 많은데 같이 먹을래?
아니야, 난 괜찮으니까 사양 말고 어서 먹어.
주사위 한번 던져볼래? 나보다 작은 숫자가 나오면 네가 먹는 걸로.
그래, 그냥 내가 좀 더 데워서 먹을게.
재료는 좋네. 그럼 됐어?
그래도 배는 부르네. 허기만 채울 수 있다면 다 좋은 음식이지 뭐. <laughs>
으, 평소에 이런 걸 먹는 거야? 그냥 내가 해줄게. 밥을 제대로 먹어야 모험도 잘하지. 그러다 몸이 축나면 어쩌려고.
이봐 너! 설마 나를 독살하려고?
날 독살할 생각이야? 멍청하긴. 내가 어떤 존재인지 잊은 건 아니겠지?
이봐, 너 나한테 복수하는 거야?
좀 쉴래? 마음이 힘들면 요리도 맛을 잃기 마련이야.
안심하세요. 약보단 맛있으니까요.
나한테 참 어려운 문제를 내줬네.
아, 이런 떠도는 정령이 뱃속을 마구 돌아다니는 것 같아. 대체 왜지? 뭐라고 해야 할까? 예를 들면 강아지한테 야채 주스를 먹일 순 없잖아?
어쨌든 절 위해 해주신 거니까 다 먹어볼게요.
먹는 게 좀 느려서 그렇지. 다 먹을 테니까 걱정 마.
맛있어 보이긴 하는데 먹기 좀 불편할 것 같네.
시간도 많은데 정원에서 내 이야기나 듣지 않겠나?
마술 볼래? 자, 여기에 천을 덮고 따라해봐. 하나, 둘, 셋! 짜잔! 음식이 사라졌지?